먹방 시작! 냠냠냠냠!
우와, 나도 이제 초능력자야. 어벤져스 안 부러워.
짱웃긴만화?
비비큐 황금 올리브 치킨, BHC 뿌링클 치킨, 교촌 허니콤보 치킨, 각종 브랜드별 치킨을 한 번에 먹는 날이 오다니. 3개월 동안 힘들게 알바한 보람이 있어. 너무 감격스러워. 일단 치킨무에 물을 버린 후 맛있게 먹어야지. 내 사랑 치킨.
냠냠냠냠!
으아, 내 치킨! 넌 누군데 내 방에서 내 치킨을 먹고 있는 거야?
아, 들켰다!
거기서 내 치킨 내놔! 어, 여기가 어디야?
오호호호! 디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 세상에 온 걸 환영한다. 난 폼니라고 해.
어, 문이 사라졌어. 나 이제 어떻게 집에 돌아가지?
나랑 먹방 대결을 해서 네가 이기면 탈출구가 생길 거야. 하지만 지면 넌 영원히 디지털 세상에 갇히게 돼. 먹방 대결은 각종 브랜드별 치킨 먹기야.
으아, 이건 내 치킨이잖아. 왜 내 치킨으로 먹방 대결을 하는 건데? 내가 이기면 비상문 생기는 것 말고 상은 뭐야?
놀라지 마. 이기면 초능력이 생기게 해줄게.
뭐? 초능력? 진짜야? 설마 또 이상하고 하찮은 초능력은 아니지?
날 뭘로 보고? 네가 이기면 진짜로 텔레포트 초능력을 줄게.
우와, 텔레포트면 순간이동을 말하는 거야? 약속 꼭 지켜.
먹방 시작. 냠냠냠냠.
<laughs> 치킨도 먹고 텔레포트도 생기고 개꿀인데. 아참, 이거 어차피 내 치킨이었지.
아, 어머, 내 치킨.
뭐가 네 치킨이야? 내 치킨으로 먹방 대결한 거잖아. 다 먹었다. 나의 승리야.
아까비, 이길 수 있었는데.
자, 그럼 어서 텔레포트 초능력을 줘.
걱정 마. 케인의 지팡이로 초능력을 줄게. 이야.
우와, 나도 이제 초능력자야. 어벤져스 안 부러워. 가고 싶은 곳 전부 갈 거야. 가자, 집으로 이동. 어, 안 되잖아. 너 뻥친 거야?
아니야, 진짜 텔레포트 초능력 생긴 거 맞아. 다만 약간의 제한이 있을 뿐이야.
약간의 제한?
응, 아무 때나 텔레포트를 할 수.
무슨 초능력이야?
왜? 마음에 안 들어?
그런 하찮은 능력은 필요 없어. 내 치킨 먹은 거 다 뱉어.
우와, 살려줘! 제발 네가 있던 곳으로 돌아가!